안녕하세요. 한 주도 잘 보내셨죠? 네, 제가 잘 보냈으니까 여러분들도 잘 보냈을 것 같아요. <laughs> 춘천 너무 더워요. 막 비 오고 날씨 안 좋더니 지금 너무 더워요. 막 쭉 낮에 다닐 수가 없어. 너무 더워서. 우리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오늘도 우리 실로 갔다 이거 해봐요. 저번 시간에 내가 마스크 짧게 해가지고 길게 이렇게 보여드린다고 약속했죠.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이거 하면은 이 정도 내려오거든요. 딱 적당한 성인 마스크 끈으로 만들어봤어요. 예쁘죠? 네, 그래서 요거 지금 오늘 요거 배울 거고요. 오늘 할 거는 팔찌예요. 마스크 끈은 제가 혼자 해봤고요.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그 옆에 이렇게 고리 있어서 마스크에다가 이렇게 끼우면 되거든요. 여러분들만의 마스크 끈 만들어서 한번 해보시면 돼요. 요거는 이 모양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양으로 길게 해가지고 요게 길이가 300cm 정도 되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기준 잡으셔서 하시면 성인 어른 어느 누구나 남자분들 하시려면 조금 더 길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또 이렇게 가슴에 오면 턱시도처럼 <laughs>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조금 길이를 넉넉하게 해서 만약에 사랑하는 남편분이나 가족분들한테 성인 남자다 싶으면 조금 더 길이에 350에서 60 정도로 하시면 요거보다 조금 더 길게 요 정도 길이로 나올 것 같아요. 알겠죠? 그럼 오늘은 요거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요거 배우면서 우리 또 세상 이야기 나눠봐요. 알겠죠? 네, 그러면은 오늘은 요거랑 똑같이 제가 해볼 거예요. 실이 검정색하고 하얀색이 딱 두 가지만 필요한데 요거 반을 접을 거예요. 요거 반을 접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한쪽 길이는 대략 40에서 45cm면은 팔목 된다고 했죠. 근데 제가 요걸로 가지고 네 줄로 할 거기 때문에 두 배로 하시면 돼요. 센치를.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보다 조금 손목이 두껍기 때문에 60cm 정도 기준으로 한다고 했죠. 거기에 20, 30cm 정도 더 넉넉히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은 80cm 정도로 해볼게요. 색깔은 두 가지 컬러만 있으면 돼요. 네, 굳이 이렇게 많이 필요 없고요. 두 가지 컬러로 준비하셔서 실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조금 있다가 요거 우리 요거 V자 모양 만들어 볼게요. 잠시만. 자, 실 준비해 주세요. 저는 검정색과 하얀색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실로 준비하세요. 몇 센치로 하라고요? 저는 조금 손목이 두꺼우니까 80cm. 이거 반 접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짧게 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니까 80cm가 아니구나. 제가 수에 약하다 그래서 이런 걸로 대고 다시면 안 돼요. 수에 약한 나에게 뭐 80이면은 두 배 아니잖아요. 막 이렇게 따지시면 곤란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하던 센티미터에 한 배 더 하시면 돼요. 곱하기 2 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저는 늘 60 정도 했으니까 120cm. 오, 맞았죠? 박수 쳐줘요. 박수! <laughs> <laughs> 날이 더워서 좀 얘가 이상해졌어요. 자, 그럼 실 준비를 해볼게요. 처음 실을 풀 때는 두 개예요. 하나는 안에, 하나는 밖에. 밖에 있는 거를 풀어주셔야 안 꼬여요. 안에 있는 거 풀어주시면 100% 꼬여요. 그러면은 풀리시기가 힘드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으로 두 가지 컬러로 여러분들에 맞는 센티미터, 저는 120cm 반 접을 거니까 좀 넉넉하게 130으로 할게요. 저는요. 네, 이게 실이 많이 돌아가 가지고요. 네, 이렇게 해서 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얼굴 보지 말고요. 그냥 여러분들 실 준비하시면 되세요. 네, 저는 몇 줄로 한다 그랬죠? 두 줄. 이게 제가 쓰는 실이 조금 얇아요. 여러분들이 쓰는 실은 조금 도톰하시면 해서 이렇게 반으로 해서 쓰실 거니까 두 배로 하시면 돼요. 두 배. 내가 기존 평일 60cm 했다면 120, 40으로 했다면 80. 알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실 준비해 주시면 돼요. 색깔은 두 가지 컬러라 그랬어요. 굳이 여러 가지 색깔을 필요 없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중급 정도 되는 수준의 팔찌를 만들어 보이도록 할 거거든요. 그때는 여러 가지 색깔을 필요 없어요. 그때도 두 가지 컬러. <laughs> 써보셨죠? 자, 실이 시작이 끝에와 안쪽에 있는 것과 끝에와 이렇게 처음에 나와 있는 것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안에 있는 거 풀으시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꼬여요. 그러니까 잘 보셔서 밖에 있는 쪽으로 풀어주시면 되세요. 알겠죠? 네, 두 배로 준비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이제 실 준비 정도야. 그쵸? 그죠? 잘하시죠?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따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검정색과 하얀색 준비한다 그랬죠. 이렇게 두 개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거 두 배의 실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평상시에 60이었으면 120, 40이었으면 80cm예요. 자, 혹시나 저처럼 수에 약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계산도 해드렸어요. 그래서 자, 요런 무늬, 요런 무늬. 자, 여기 V자 무늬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보이죠? 요 무늬. 저는 요걸 마스크 끈으로 했는데 우리 여러분들하고 할 때는 팔찌, 손목 팔찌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는 거예요. 일단 어떻게 하냐면요. 검정과 하양을 같이 묶으세요. 이렇게 묶으세요. 자꾸 화면 바깥으로 나가네요. 자, 이렇게 했죠. 길이를 같이 했죠. 자, 그런 다음에 중간을 맞아줘야 돼요. 중간. 중간. 중간 어떻게 해요? 끝에 끝에를 맞추시면 돼요. 어려우시면 이렇게. 대략 맞추시면 돼요. 이렇게 중간을 맞추셨죠? 그래서 이렇게 돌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부터 하면 될까요? 네, 요 정도, 요 정도 길이, 요 정도를 돌려서 고리를 만들 거예요. 고리, 고리, 열쇠 고리처럼 고리. 그러면 여기 시작되는 부분을 가운데를 어디다? 여기다 고정판에다가. 고정판에다가 끼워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오케이? 끼웠어요? 그래서 한 3, 4cm? 3, 4cm를 우리 세 줄 따기 아시죠? 세 줄 따기. 네, 세 줄 따기. 세 줄 따기. 머리 딸 때 그 세 줄 따기를 해주실 거예요. 자, 하얀색을 같이 하셔도 괜찮고요. 검정색을 같이 하셔도 괜찮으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 헷갈리시니까 다시요. 하고 묶을게요. 하고 이게 낫겠어요. 그죠? 다시 자, 그냥 갈게요. 야, 저는 하얀색을 두 줄로 할 거고요. 검정색을 한 줄로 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우리 세 줄 따기 됐죠? 세 줄 따기. 자, 그럼 하양이가 먼저 갑니다. 하양이가 가고 검정이가 가고. 자, 요거는 우리 다 이제는 요건 다 아시니까 크게 설명 없이 고리를 조금 크게 해주시고 싶으신 분들은 5cm 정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렇게 고리를 크게 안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3cm 정도 해도 되더라고요. 근데 뭐 끼우고 이러기 편하기는 조금 고리가 큰 게 좋겠죠. 그쵸? 네. 그래서 저는 그냥 5cm 정도 길이로 해서 묶어 볼게요. 이렇게. 자, 됐죠? 뒤에 정리해 주셔야죠. 너무 길게 따면 밑에 그게 안 맞아서 또 차이가 나면 하다가 말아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고 길이를 맞추시면 되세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5cm 정도 따주셨어요. 그러면 이 정도 따주셨어요. 그쵸? 한 5cm 정도 따졌으면 꺼내세요. 그래서 두 개를 맞추면 끝에 끝에를 맞추세요. 그러면 이런 고리 생기셨죠? 자, 이런 고리 생겼죠? 우리 묶기, 엄마 손가락 갖고 묶기, 엄마 손가락 갖고 묶기 해주는 거예요. 자, 묶을 때 길이 조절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되죠. 이렇게 묶는 거 이제 쉬우시죠? 자, 길이 조절해 주시면 되세요. 자, 요 정도. 자, 요 정도로만 할게요. 네, 그래서 잡아 당겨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됐죠? 묶으셨죠? 네, 제가 가끔 화면을 보면서 할게요. 이렇게 고리 만들어줬어요. 고리 보이시나요? 네, 요 고리를 또 이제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우리 고리만 만들면 고정반하고, 자, 자연스럽게 잡으시라 했죠? 자, 하얀색을 저는 가운데다 둘게요. 하얀색을 가운데다 두고 검정색을 양옆으로 놓을게요. 그러면 V자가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자, 이러면 이제 팔찌 만들기가 다 준비가 된 거예요. 오늘 새로운 방법으로 고리 만드는 거 알려드렸죠? 네, 가운데에서 약간 옆으로 가야 돼요. 그럼 길이가 대충 맞아요. 그쵸? 네. 한 5cm 정도 해서 1, 2, 3, 4. 이제는 1, 2, 3, 4 다 아시죠? 이쪽이 1번이고 이쪽은 항상 마지막 번호예요. 그래서 자, 요런 어떤 모양 나온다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런 모양.
이런 모양 만들 거예요. 저는 이게 마스크 끈이라서 이렇게 긴 거예요. 여러분들하고 지금 하는 거는 팔찌예요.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자, 우리 늘 사자가 나와요. 늘 사자가 나오는데 사자가 바른 사자인지 거꾸로 사자인지 그것만 기억하시고 순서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제 네 줄이라 조금만 다른 더 생각하시면 헷갈리세요. 자, 일단은 1번으로 사자를 만들어서 이 밑으로 내보내는 거는 아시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올려주세요. 밑에 실을 살짝 잡아주셔야 돼요. 잡아주셨어요? 이거 자리가 바뀌어요. 이렇게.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같은 방향으로 두 번. 자리가 바뀌어요, 얘네. 그래서 딴 생각하시고 드라마 보면서 하시면 헷갈려요. 자, 바뀌었죠? 그러면 검정색으로 거꾸로 사자. 몇 번? 두 번. 몇 번? 두 번. 세 번 하시면 안 돼요. 드라마의 여주인공 막 운다고 같이 울면서 이거 잊으시면 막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그래요. 자, 순서 바뀐다 그랬어요. 이렇게 바뀌었죠? 바뀌었어요. 그쵸? 자, 우리 바뀐 게 이제 3번이 원래는 1번이었는데 자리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번호 안 매기고 가운데 있는 검정색끼리 또 사이좋게 놀으라고 사자. 바르게, 바른 사자, 정상적인 사자 두 번 해주시는 거예요. 몇 번이요? 두 번. 세 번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한 번 해도 안 나와요, 그림. 자, 얘네도 바뀌어요. 그냥 바뀐 대로 자연스럽게 꽂으면 돼요. 자, 이러면 한 번 왔다 간 거예요. 1회 완성이에요. 매듭은 다 배우신 거예요. 이제 얼마나 기억하시고 하시느냐가 중요해요. 다시 한번 1번 맨 앞자리에 있는 거 사자 만들어서 2번에 있는 실 밑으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밑에 있는 실을 잡아다녀요. 저는 오른손을 많이 사용해서 주로 오른손이 움직이는 거예요. 왼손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왼손으로 하시면 되는데 반대 모양이 나오겠죠. 네, 그것도 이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얀색 지금 하고 있으니까 거꾸로 사자예요. 거꾸로 사자에 이렇게 해서 올려주세요. 밑으로 넣는 거예요. 위로 넣어주시면 방향이 또 바뀌어서 모양이 바뀌어요. 자, 이렇게. 자, 이거 순서가 바뀐다 했어요. 그쵸? 그 다음에 정상적인 가운데 있는 애들 싸우지 말고 친하게 놀아라. 오른손 했던 오른손이 계속 움직여줘야 돼요. 두 번은. 자, 얘네도 바뀌는 거예요. 지금 같은 색깔이라 안 무늬 나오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몇 번 하라 그랬죠? 두 번. 네, 두 번. 자, 자리 바뀐다 안 바뀐다? 딩동댕 바뀌어요. 이번 거는 바뀌어요. V자. 자, 거꾸로 몇 번 한다 그랬죠? 두 번.
<laughs> 저희 발전했어요. 이거 스탠드 샀잖아요. 그쵸? 그래서 지금 막 헷갈려요. 진짜 방송 촬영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막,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가운데 애들 사이좋게 지내라고 이어져야 된다 그랬죠? 이게 인연인가 봐요. 그쵸? 인연. 아유, 또 인연 나온다, 인연. 이선희의 인연 제가 진짜 좋아하거든요. 노래가 듣다 나면 좀 마음이 짠하긴 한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인연 진짜. 아무나 만날 수 없는 인연, 그쵸? 여기 나오시죠? V자 모양 된 거 보이시죠? 네네. 근데 얘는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밑에 있는 실이 가끔 올라와요. 그리고 하얀색이다 보니까 검정색에 하얀색이 올라오면 너무 잘 보이겠죠? 그러니까 중간 정도 힘을 주셔서 해주셔야지 예쁘게 V자 나와요. 그쵸? 쉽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인생도 그냥 신나게 즐겁게 행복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서 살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 왜? 잘 따라하고 있죠? 이만큼 나왔어요. 그쵸? 자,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하고 있는 거 맞죠? 네. 댓글로 막 써주시고 같이 저거 해요. 여름이다 보니까 너무 더워요. 그쵸? 시원한 팥빙수의 계절이 왔습니다. <laughs> 지나가는 행인 1, 2, 3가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여름 되니까 여기도 덥네요. 여기 원래 시원했었는데 되게 더워요. 자, 본인들이 원하는 길이가 나올 때까지 이렇게 꾸준하게 반복하시면 되세요. 네, 저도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아서 끝까지 안 하고 조금 남겨놓고 그냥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기가 진짜 덥다니까요. 그래서 요즘 팥빙수 너무 생각나요. 간절히. 빵! <laughs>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여기까지 땄으면 여기 그냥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쵸? 여기를 세 줄 따기, 세 줄 따기, 걔 없구나. <laughs> 세 줄 따기로 할게요. 이렇게. 세 줄 따기 이제 설명 안 해려도 되죠? 네, 세 줄 따주세요. 저 하얀색을 하나로 묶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 줄 따기로 해서 아까 우리 구멍 만드는 거에다가 넣어서 묶어주시는 스타일로, 네, 해주시면 되겠죠. 길게 해주셔도 되고 뭐 좁게 해주셔도 상관없는데 그냥 저는 세 줄 따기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 이렇게 마무리 세 줄 따기로 할게요. 네, 그죠?
하얀색, 흰색이 조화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모양도 이쁘게 나오는 것 같고, 그죠? 제가 원래 블랙을 좋아하고 화이트는 부담스러워서 잘 안 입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여기 고리, 그 다음에 여기 세 줄 따기로. 여기 어떻게 해야 돼요? 묶어주시면 되죠. 밑으로 내려가면 비기 싫다 그랬죠? 이렇게 돌려요. 편하신 대로 돌리세요. 바로. 이게 싫으시면 바꿔서 돌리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편하게 그냥 손 가는 대로 줄게요. 네. 얘네가 들어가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오, 더 잘 보이는데요? 그렇죠? 길이는 어떻게? 묶으실 때 내가 조절하면 된다 그랬죠? 이렇게. 난 여기서 해야지. 이렇게. 자, 그럼 이렇게 나왔죠? 보이시죠? 예쁘시죠? 무늬가 V자 무늬. 이렇게. 아까 내가 하얀색 올라온다고 힘을 너무 주면 이렇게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괜찮으니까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나만의 여기 끝에 마무리 해줘야 되겠죠. 끝에 마무리 어떻게? 가위로 네, 꽉 잡아주셔야 돼요. 흘리지 않게. 가위로 어떻게? 최대한 짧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이런 거 짜투리 버리지 말고 모아놓으시라고 했어요. 나중에 제가 스탠딩 예쁘게 만들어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그죠? 그래서 나만의 팔찌 묶을 때 어떻게 묶어요? 이렇게 묶으면 되죠. 손 떨려? 왜? 몰라. <laughs> 혼잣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묶어주시면 되고, 여기 안에다가, 고리 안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그죠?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서 잡아 당기면 되죠. 와, 너무 잡아 당겼나? 팔목도 두꺼운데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만 마무리 됐죠? 이게 불안하더라 한 번 더 돌리시면 되세요. 이렇게 묶는 거 아니고 그냥 돌리는 거 이렇게 마무리. 오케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오늘은 V자 모양으로 나만의 팔찌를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V 모양의 팔찌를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마스크 끈도 저번 시간에 만들어 봤던 거 다시 보여드렸어요. 그럼 오늘도 열심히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새로운 모양을 가져. 다음 주에는 조금 어려운 중급 정도 수준의 지그재그 무늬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